안녕하세요. 73기 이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같이 하셨던 선생님들도 계시고 선배 선생님들도 계신데 이렇게 1회 창립기념 학술 세미나에서 이제 이런 자리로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제가 이제 하면서 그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운동 정말 너무 좋잖아요. 정말 좋고 앞에서 이제 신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효과들이 엄청난 다양한 분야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효과들이 <laughs> 자꾸 좋다 좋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 현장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던 것 같아요. 아, SNP가 그렇게 좋습니까? 그렇다면 근거가 있나요? 논문이 있나요? 라는 얘기를 지금 벌써 여러분이 굉장히 끄덕끄덕 해주세요. 지도하시다 보면 회원님들께서 또는 가까운 지인에게 소개를 하는데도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질문을 받으실 때 아까 딱 그 화면하고 딱 맞습니다. 정말 좋은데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그래서 이런 이제 니즈를 저도 느끼고 많은 분들께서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연구를 이제 SNPE 자체에서 많이 이제 확대를 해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일부를 국민대학교 운동생리학 실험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희 실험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연구는 아직은 이제 완료가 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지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현재 제목은 통증 관리랑 관련해서 제목을 지어놓기는 했는데 단순히 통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SNP를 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떠한 변화들이 생기는지를 같이 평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현장에서 앞으로 어떠한 질문을 받으셨을 때 더 당당하게 대답하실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국민대에서 먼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연구는 만성적인 근골격계 통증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20, 30대 여성에게 통증 감소의 효과적인 관리 방법을 제안하고 그들의 삶의 질 향상을 돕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의 필요성은 뭐 너무 이제 일반적으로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골격계 질환이 전 세계적으로 많고 예전에도 있었던 질환이지만 최근 더 많이 이제 그 질환이나 통증으로 인한 내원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내원하는 환자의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 낮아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를 스마트폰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많은 유세 연구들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만성 근골격계 통증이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지만 삶의 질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많은 방법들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아까 이제 신 박사님 연구 발표하고도 이어지는데요. 거기서 이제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많은 것들이 제안이 되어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못한 이유는 여러 가지 한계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시간이나 비용이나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이것은 급성 통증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어떤 처치로 효과를 볼 수가 있지만 만성적인 통증은 꾸준한 관리가 핵심입니다. 그런데 한 번 할 때마다 너무 많은 것들이 소진되는 관리 방법은 꾸준한 실천이 어렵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해결이 어려운 거죠. 또는 매우 침습적이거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수술이라거나 또는 이제 침, 시술 이런 것들은 몸에 이제 큰 이제 어떤 손상을 줄 수도 있는 위험의 후유증을 이제 같이 겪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을 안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쉽게 선택하기가 어려운 방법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 방법이 제시되어 있는 것들 중에 할 때뿐인 효과로 인해서 근본적인 해결이 잘 안 되고 있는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이 제시되고 확대 보급되어 있지만 계속적으로 새로운 방법을 사람들이 찾아왔던 것은 그것이 최선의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마트폰 시대를 넘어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근골격계 질환이나 통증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누구나 쉽고 저렴하게 어디서든 할 수 있으면서 통증 감소의 효과가 좋은 운동을 제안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 방법으로 SNP가 제안이 되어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제안되어 있는 SNP가 정말 제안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과학적으로 정말 그렇게 제안을 해도 되나? 라는 것을 이제 연구를 해보고자 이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연구 대상은요, 세 그룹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같이 참여해주신 분들도 계세요. 세 그룹은 먼저 첫 번째는 SNPE 운동에 참여하는 그룹입니다. 3개월 동안 주 2회 이상 SNPE 운동을 하는 분들이 이제 10분 이렇게 계셨고요. 원래는 더 많으셨는데 다른 그룹하고 같이 수를 맞추느라고 이제 10분의 데이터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SG는 스트레칭 그룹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나 비용, 거리 등의 한계점을 극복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제안을 한 것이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스트레칭은 개인적으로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1시간짜리 프로그램을 짜드렸고요. 그 프로그램을 주 2회 이상 꾸준히 실천하도록 독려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운동에 참여하지 않는 20, 30대 여성도 10분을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이 운동을 해서 효과가 있는 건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통증은 원래 줄어들 수가 있는 건지 한번 같이 비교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실험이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먼저 인체 측정을 진행을 하고요. 몸이 어떻게 구조가 변하는지 우리 직접 다 경험하셨잖아요. 이 인체 측정 이후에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도 평가를 하고 또 우리 몸의 근랑 관련된 기능들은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통증은 어느 정도가 있는지를 평가를 했습니다. 이러한 평가 이후에 3개월 동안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SNP도 꾸준히 해주셨고요. 주 2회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이상을 열심히 해주신 분들이 여기 <laughs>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스트레칭 그룹도 꾸준히 해주셨고 non-exercise 그룹은 이제 평소에 하던 그대로 일상생활만 하세요라고 이제 안내를 드렸고요. 그렇게 12주가 지난 후에 사전에 측정했던 것과 똑같은 것을 한 번 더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이 연구가 되고 있구나라고 잘 알고 계시면 앞으로 현장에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연구 중인 내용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면 그때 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먼저 연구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인체 측정을 먼저 진행을 했어요. 키 체중은 기본으로 당연히 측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둘레랑 피부 두 겹을 측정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기능이나 근골격계 관련한 효과를 보기 위한 연구기는 한데 살이 빠지는 사례가 워낙에 많아서 과연 우리의 체구성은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조를 평가했습니다. 우리가 SNP의 앱이 있잖아요. 앱으로 보는 것보다 몇 가지를 좀 더 체크할 수 있는 3D 자세 분석기를 활용해서 정상 해부학적 자세에서 중앙선을 기준으로 좌우가 어느 정도 정렬이 맞는지를 평가하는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사전, 사후 구조 평가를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두 번째는 기능을 평가해 봤습니다. 기능은 세 가지로 나눠서 평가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ROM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경험 많이 하셨고 현장에서 이제 가르치면서도 효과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팔이 얼마만큼 올라갔었는데 운동 후에는 얼마만큼 훨씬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걸 많이 경험하시잖아요. 그것이 야, 안 돌아가던 팔이 돌아가, 이거 아니고요. 정말로 이 운동을 진행한 후에 ROM이 얼마만큼 좋아졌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경추부터 시작해서 발목까지 전신의 주요 관절들이 얼마만큼의 가동 범위를 가지는지를 사전, 사후 측정해서 운동 후 얼마나 좋아지는지를 보았습니다. 두 번째 기능 평가는요, 단순히 팔만 올라가는 것이 내가 이 동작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관절의 기능이 얼마만큼 좋아졌는지 평가를 했고, 두 번째는 어떤 동작을 수행해내는 기능이 얼마만큼 좋아졌느냐, 그럼 근골격계의 협응 능력이 얼마만큼 좋아졌느냐를 보기 위해서 FMS라는 평가 방법을 이용해서 여기 보이시는 7개의 동작을 수행하고 이 동작이 운동 전과 후에 얼마만큼 수행 능력이 좋아졌는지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다음 기능 평가는 근기능입니다. 오타가 났네요. 뒤에 FMS는 지워야 되는데, 네. 근기능 평가고요. 우리가 굳어진 근육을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유연성이 증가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유연성을 평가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후굴, 상체를 뒤로 들어 올리는 정도가 좋아지는지 보았고요. 앞으로 숙이면서 유연성이 좋아졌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경직돼 있던 근육이 다 부드러워지면 분명히 수축도 좋아지고 그렇다면 근 파워도 충분히 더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우고 근력은 얼마만큼 좋아지는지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악력과 배근력은 등배자를 써서 등 쪽에 있는 근육들이 얼마만큼 힘을 발휘하는 것이 달라지는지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평가 항목은 통증입니다. <clears throat> 통증도 두 가지를 평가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통증 역치 평가입니다. 먼저 여기 보이시는 압력 통각계라는 기계가 있어요. 이 기계로 전신의 70군데 트리거 포인트를 저희가 잡았습니다. 이 70군데에 이제 압력을 가하다가 이제 피험자분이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에 그만이라고 외칩니다. 그만이라고 외치는 순간에 얼마만큼의 압력이 가해졌는지 표시가 되고요. 이 수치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통증을 평가하는 방법은 VAS라는 통증 자각도 평가입니다. 통증이라는 것은 원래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통증을 느끼는 순간 내가 이것이 얼마만큼의 통증입니다 라고 불러주셨어요. 그 수치를 다 기록해서 저희가 평가를 하였습니다. 통증이 전혀 없는 0이라는 상태부터 최악의 통증이라는 10이라는 통증까지 각 지점마다 70군데의 지점을 통증 평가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통증 기능, 그다음에 구조를 한번 평가를 해보았는데요. 이 모든 내용의 결과를 안내를 드리기엔 시간이 좀 부족해서 오늘은 통증과 관련한 결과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내가 아무리 자세가 좋아졌어도, 또 내가 아무리 움직임이 좋아졌어도 아프다면, 여전히 아프다면 우리가 이 운동을 한 이유가 없죠. 아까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통증을 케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운동으로는 유일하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통증을 해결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과연 그 효과가 정말 있는지, 정말 있다고 딴 데 가서 말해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70군데를 이제 트리거 포인트를 잡아서 자극을 주었습니다. 지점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상시에 아, 저 부분이야 라고 느끼던 바로 그 부분들이실 거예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잡았고요. 연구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NG는 Non-Exercise 그룹으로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던 그룹입니다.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던 그룹은 사전에 통증을 쟀을 때 0에서 10까지 포인트 중에 어느 정도인지를 부위별로 체크한 10명의 평균입니다. 지금 1번부터 지금 화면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아래는 1번부터 35번까지 나와 있고요. 이것을 좌우로 측정했기 때문에 총 70군데가 됩니다. 그래서 부위별로 10분의 평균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사전 통증은 이 정도였는데 그럼 사후에 3개월 동안 아무것도 안 한 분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줄긴 줄어요. 그죠? 예, 아무것도 안 해도 줄어드는 이유가 뭘까요? 네? 조금 통증 자체에 익숙해지는 것도 있고요. 실제로 통증이 줄어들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실험 자체가 익숙해져서 일 수도 있어요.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조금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coughs> 그럼 다음으로 스트레칭을 진행한 그룹입니다. 만성 근골격계 통증에 효과가 있다는 동작들을 중심으로 1시간짜리 프로그램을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이 동작들을 수행하신 분들은 사전 통증이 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3개월 후에 이분들은 감소를 했습니다. 이 정도의 감소폭을 가졌는데요. 감소를 하시기는 했으나 굉장히 부위별로 산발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다 케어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제안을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효과가 산발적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SNPE 그룹입니다. 사전 통증은 이 정도였습니다. 10분의 평균이기 때문에 더 높은 분도 계시고 좀 더 낮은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럼 사후 평가 보겠습니다. 네, 당연히 확연하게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앞에 있는 그룹들도 줄어들었지만 이 그룹에서는 더 많이 줄어든 것을 보실 수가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한 부위에 특별한 효과가 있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통증이 감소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 프로그램은 SNP를 하세요 라고만 제안을 해드렸을 뿐인데 전신을 골고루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세 그룹을 한번 동시에 보시겠습니다. 애초에 이 자발적으로 이 그룹들을 모집을 했는데요. 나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한번 <coughs> 통증을 관리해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신 분들은 통증이 좀 심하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그룹에 가겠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보다 통증 수치가 좀 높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의 효과를 보겠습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던 그룹에서도 감소 효과가 있기는 하였으나 그 폭이 크지 않았고요. 스트레칭을 진행한 그룹에서는 감소 폭은 보였으나 부위별로 산발적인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SNPE 그룹에서는 모든 부위에서 통증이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 감소 폭 또한 가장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운동 제안해도 될까요? 예, 그렇죠. 이제 이 운동을 우리 효과적인 통증 관리 운동으로 제안을 해도 아주 적절하겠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신 대로 세 그룹 모두 12주 후에 본인이 느끼는 통증 자각도는 모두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SNPE 그룹에서 통증 자각도는 가장 큰 감소를 하였고요. 모든 부위에서 통증 자각도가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결과를 봤을 때 20, 30대 여성의 만성 근골격계 통증 완화를 위한 효과적인 관리 방법으로 SNP를 제안하는 것이 매우 적절할 것으로 보인다고 결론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해보니까 얘가 좋대요. 이 사람도 좋아졌대요. 이제 더 이상 그것이 아니라 실제로 연구를 했더니 이러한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진행되는 연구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현장에서 더 좋은 강의를 하실 수 있고 더 좋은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게 앞으로 <laughs> 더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현재 저희 이제 연구가 진행 중이어서 분석 중이고요. 오늘 이제 시간도 짧고 해서 모든 결과를 다 안내를 드리기가 어려워서 통증만 먼저 보여드렸고요. 사실 다른 것들도 평가를 하는 도중에 측정을 하다 보면 압니다. 이거 효과 있구나. 네. 그 효과 과학적으로 분석된 결과는 추후에 또 자리가 있을 때 저희가 나머지 이제 평가한 것들도 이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세요? 네.
아니, 저도 쓸 때 하도 공격을 많이 받아서 저희가 SNP 자체가 운동도 있고 도구의 효과도 있는데 이제 스트레칭만 했을 때는 1시간만 하셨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이 SNP 운동을 했을 때는 운동만 하셨는지 도구를 썼는지 그게 공격이 엄청 많이 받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 때마다 만약에 같은 선생님이 진행했는지도 한번
아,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SNP의 S가 셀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어떤 선생님과 진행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따로 제한을 두지는 않았었고요. 그냥 주 2회 이상 시행해 주세요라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저희가 안내를 이제 프로그램을 드렸던 이유가 개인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또는 내가 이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능력이 너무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안내를 드렸던 거고요. 이제 SNPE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프로그램 자체를 이제 제한을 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도구를 사용하신 분들도 계시고 안 사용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기는 도구를 사용했고 이곳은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잖아 라는 것은 이런 차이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운동의 특징, 그 종목의 운동 방식의 특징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도구를 사용했으니까 우리 도구를 사용하는 운동하고 비교해 볼까? 뭐 그렇게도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특별히 그렇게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운동으로 비교할 수 있는 운동이 없죠. 지금 이것이 유일하고 우리 이거 벨트 운동을 했으니까 벨트 운동을 하는 다른 운동과 한번 효과를 비교해 볼까? 라고 하기엔 그렇게 비교할 수 있는 운동이 없어요. 유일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스트레칭하고 같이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